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테렐즈에 또 왔어요. 지금 기온은 영하 9도입니다. 9도. 여기 10월 달에 벌써 눈이 두 번째 왔고요. 예, 한국은 지금 날씨 선선해서 딱 살기 좋은 그런 날씨일 건데 몽골은 벌써 굉장히 추워졌어요. 벌써 눈이 두 번이나 왔고요. 지금 영하 9도입니다. 굉장히 추워요. 여기 테렐즈에 지금 네 번째 오네요. 올해 들어서. 그 전에 왔을 때는 이제 한국에서 지인분들이 오셔서 그분들 관광하시느라고 제가 안내 좀 하느라고 이렇게 왔었는데 오늘은 다른 걸로 왔어요. 오늘 여기 지금 제가 서 있는 땅이 제 땅이거든요. 여기 땅에다가 펜스 작업 좀 하려고 그러게 왔습니다. 여기 땅을 사놓고 관리를 안 하다 보니까 여기 다른 분들이 막 들어오셔서 게르도 치시고 막 그냥 음식도 해 드시고 막 그래갖고 땅이 되게 지저분해졌더라고요. 그래갖고 안 될 것 같아서 펜스를 치려고 오늘 이렇게 테렐즈를 왔습니다. 저희 땅은 되게 좋아요. 여기 바로 앞에 자갈밭도 있고 강도 이렇게 흐르고 있습니다. 여기 뒤편으로 보시면 펜션으로 지금 영업하시는 분들이 좀 계세요. 근데 제가 여기다가 펜스를 쳐놓고 저도 내년 중으로는 이쪽에다가 집을 한 채 지을 계획이거든요. 제가 여기다가 집 지어놓고 있으면 요 앞으로는 이제 못 지나갑니다. <laughs> 여기 강 보고 싶으면 저한테 허락받고 가셔야 돼요. <laughs> 그래서 그거 때문에 지금 펜스 작업하러 지금 왔고 저기 지금 일을 하고 계시네요. 여기 얼음 얼어 있는 거 보이십니까? 예. 벌써 몽골은 추워져 갖고 이 강의 가장자리는 벌써 이렇게 얼음이 얼었어요. 그리고 저기 큰 강은 뭐 겨울에도 안 얼 것 같아요. 저렇게 물살이 세가지고 저쪽은 얼 것 같진 않네요.
여기 물살이 되게 세요. 근데 지금은 이제 겨울이 다 돼서 여기 물이 많이 빠진 상태고요. 여름에는 이쪽 자갈밭까지 물이 다 차더라고요. 예, 여름에는 저 앞에서 고기 구워 먹고 강가에 들어가서 수영도 하고, 예, 되게 좋습니다. 물 보이시죠? 여기 현지인들 바로 떠서 드시는 물이에요. 물이 이렇게 깨끗합니다. 여기 자연 경관도 되게 좋아요. 저 앞에 산이 있고 강도 흐르고 그 바로 뒤편이 제 땅이거든요. 예.
저기 집이 있네.
여기 저 집은 누가 저기다 지어놨는지 모르겠는데 저기 어떻게 하나 모르겠네. <laughs> 펜스 전문 업체인데요. 여기에서 경력이 되게 오래되신 분들이에요. 예, 펜스를 몽골에서 굉장히 잘 치신다 그래가지고 이분들께 부탁해갖고 의뢰해서 지금 펜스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쪽으로 펜스를 저 끝에까지 다 칠 거고요. 다 쳐놓은 모습은 이따가 저녁 때나 아니면은 내일 중으로 다 된다니까 그때 다시 영상에 찍어서 다시 다 된 모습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저기 드릴 같은 거 있잖아요. 저걸로 땅을 저렇게 파가지고 저 펜스를 붙이면서 낱개로 되어 있는 거를 하나씩 다 붙이면서 저렇게 용접을 해가지고 작업을 마무리하는 것 같습니다. 저렇게 구멍을 계속 뚫고 계시네요.
이걸 보니까 차 한 대에는 자재를 싣고 오고 한 대에는 모래랑 시멘트랑 부자재 좀 갖고 오셔서 여기 현장에서 전부 다 일을 마무리 하시네요. 저렇게 지금 저렇게 시멘트를 또 개서 저 구멍 파놓은데 저렇게 안에다가 다 집어넣어 놨거든요. 펜스를 용접해 가지고 저기다가 시멘트 작업을 해서 양생시켜 가지고 저 펜스를 단단하게 고정시키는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펜스 작업이 이루어지네요. 처음에는 몰라서 이 일이 되게 크게 생각했는데 직접 와서 이렇게 보니까 작업은 되게 간단한 것 같습니다. 펜스 치다가 배고파서 밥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 계란볶음밥이고요. 이거는 호쇼루, 이거는 물만두. 여기가 <clears throat> 게르 식당인데요.
Нэг гэж удаад хуваагаад тэгээ хуушураа нэмээд би бод.
러시아 분들이 한 11분 오셔서 식사하고 계신데, 러시아나 몽골이나 바로 옆에 살아서 그런지 음식 드시는 게 비슷하신가 봐요. 우유차랑 칼국수랑 호쇼랑 드시는데 전혀 꺼리낌 없이 잘 드시네요. 음식 문화가 비슷해서 그런가 봐요.
То два хуушура 10 тысяч.
А три?
Суп 8, а 3 1100. Мянга тийм.
Я один суп, один хушур и один чай.
900. А тэр цай ямар үнэтэй нэр? 900. 900.
Дөрвөн хушуур, гурван шүлэн.
Иди.
За та бүгдийг аваад яа.
Хэдэн хуушуур?
이건 계란볶음밥인데 계란을 엄청 많이 씌워주셨네요.
30.
양고기랑 야채랑
Энэ 500 гаруй
피망 그런 야채랑 해서 같이 주시는데 요게 몽골에서는 계란볶음밥이라 그래요.
Аа. Энэс 30-ыг авчаа.
옆에 손님들이 있어서 목소리 크게 못 내는데 잘 들리려나 모르겠네 나중에.
Хэдэн хуушуур?
밥은 요만큼 주네요.
19 20 тысяч. Чай.
숟가락으로 먹으면 두 숟가락이면 끝나겠습니다.
Аа 12 12 тысяч. Ровно 10. Еще две. Энэ
김치가 있었으면은 정말 맛있게 먹겠는데 아쉽네요.
За ингээд тооцдоо. 40. 13.
Баярлалаа.
Я 3 50. 13. 30.
За, болж байна.
Болж байна.
맛있게 먹겠습니다. 음식을 남긴 게 아니라 김치가 없어서 느끼해 갖고 다 먹을 수가 없네요. 그렇다고 해서 이거 남기고 가는 건 아니고요. 다 포장해서 갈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 저도 처음 와봤는데 이 게르 식당 처음 와봤거든요. 근데 여기는 희한하게 생겼어요. 게르 두 동을 붙여가지고 하나는 손님들 앉는 테이블 자리로 만들고 하나는 주방용으로 만들었더라고요. 게르가 이렇게 두 동을 합쳐 놓으면은 이렇게 활용도도 많고 공간도 넓고, 그래서 요 게르 두 동을 붙여서 살면은 사는데 훨씬 더 편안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잠깐 해봅니다. 여기 실내는 이렇게 생겼어요. 실내는 되게, 그러고 여기 하나는 주방, 여기 문이 보이시죠? 여기 주방, 예, 요렇게. 그래서 공간을 되게 넓게 활용을 하고 있네요. 예, 이렇게 생겼습니다. 저도 별로 기대 안 하고 왔는데 음식 맛도 호쇼로도 굉장히 맛있고, 저 계란볶음밥 끼해서 집에 싸가서 집에 가서 먹으려고요.